저는 이스라엘이라는 설교 주제를 처음 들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너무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십 년 전이지만도 제가 그 메시지를 기억하는데요. 아무리 전 세계 선교에 힘을 써도 사단이 콧방귀 낀다는 거예요. 마지막 이스라엘 회복에 교회가 관심을 갖지 않으면은 사단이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이제 사단이 멸망할 것이고 주님이 재림하실 거라는 그 메시지를 전하는데 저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단어가 제 마음 깊이 어, 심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또 씨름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하나님, 왜 북한도 아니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바쁜데 왜 이스라엘이라는 주제가 이렇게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심플하게 저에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너에게는 이스라엘이 중요하지 않지만 나에게는 이스라엘이라는 주제가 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중요한 주제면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주제겠죠. 그때부터 제가 이 주제, 이스라엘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성경에는 이스라엘이라는 단어가 이천삼백삼십육 번이 나와요. 근데 이스라엘이 교회로 대처됐다라고 하는 말씀은 단 한 구절도, 십 년이 지금 지난 지금도 한 구절도 제가 발견하지 못했어요. 되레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그 후손들을 축복하는 자도 축복을 받을 것이라는 이런 말씀을 제가 많이 봤어도 시편 백이십이 편에 예루살렘의 평강을 구하라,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이런 메시지는 들어봤어도 이스라엘이 교회로 대처됐다는 메시지는 한 번도 제가 이 말씀을 찾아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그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하잖아요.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이때입니까? 라고 질문해요. 지금 우리는 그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눈으로 보고 있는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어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이천 년 동안 없었던 나라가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하루아침에 어, 회복하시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도 유월 달에 육일 전쟁을 통해서 없었던 성이, 예루살렘 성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백 명, 팔백 명씩 예수 믿는 유대인들이 비행기를 타고 그 땅으로 이제 막 들어가는 역사들이 이제 일어나고 있어요. 놀라운 회복의 때에 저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제가 깨달은 것은, 아, 사탄이 마지막 때 교회가 받을, 마지막 때 성도들이 받을 축복을 알기에 이스라엘이라는 주제를 눈과 귀를 가려놨구나.
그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 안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이스라엘 생각하면 항상 아이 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힌 저 죽일 놈들, 이런 <laughs> 마음들이 제 안에 항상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디에도 유대인들 때문에 십자가에 죽었다는 메시지는 없고, 대래의 말씀에 어떻게 적혀 있냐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의 죄로 인해서 주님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하는 메시지였어요. 그러면서 그들을 향한 이 이미지들이 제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가 이제 유대인들을 바라볼 때는 사역의 대상이 아니라, 선교의 대상이 아니라 가족으로 그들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저에게 귀한 메시지를 주셨어요. 이게 아마 제가 지금 이스라엘 수많은 사역들을 하고 있는 키가 아니었던가 어, 생각을 합니다. 이제 가족이 뭐예요? 가족이 바로 아픔도 공유하고요. 그들의 축복이 나의 축복이요, 그들의 슬픔 또한 나의 슬픔이요, 그들의 사명 또한 나의 사명이, 이게 바로 가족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의 아픔을 이제 느끼게 하는 그런 사건이 제 삶에 일어납니다. 갑자기 하루는 제가 강남 땅에 있었는데 전화가 왔어요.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어떤 분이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저희 큰 누님이 이제 세 시간 후면은 죽게 된다라고 하는 메시, 전화였어요. 세 시간 후면 죽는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제가 받은 거예요. 제가 제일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병원에 제일 먼저 도착해서 그 모습을 보니까 진짜 세 시간 후면 죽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제 누님의 세 시간 죽음을 앞두고 제 그 전화번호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교회에 모여서 담임 목사님 앞에서 기도하시고, 저희 어머니 기도하시고, 또 저는 옆에서 기도하고, 이제 담임 목사님의 장녀가 이제 죽는다고 하니까 이제 비상 연락을 듣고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삼십 년 동안 한 주도 쉬지 않고 어, 부흥회를 인도하시면서 불같은 사역을 한 것을 제가 옆에서 봐왔습니다. 그랬던 아버지가 딸의 이 이제 세 시간 죽음 앞에서 정말 어린아이처럼 막 펑펑펑 우는 거예요. 막 떼를 쓰듯이, 하나님 제발 우리 큰딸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 다 저의 죄입니다. 그러니 제발 우리 큰딸 한 번만 살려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막 눈물을 흘리면서 어린아이처럼 기도하는 모습을 제가 처음으로 봤습니다. 제가 이제 이쪽에서 기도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하나님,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가능한데 지금 저희 누님의 세 시간 이 죽음을 앞두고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좀 알아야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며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주셨던 말씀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이 말씀 한 말씀이 이 모든 풀리지 않았던 이 상황을 다 이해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너 지금 너희 큰딸 큰 누나의 죽음 세 시간을 앞두고 저 어린아이같이 벌벌 떨면서 울부짖고 있는 너희 아버지를 보고 있느냐? 예, 주님. 이스라엘이 내 아들 내 장자라. 이스라엘 내 아들들 내 첫사랑들이 이천 년 동안 나라도 없이 유리방황하며 저 나라에서 이 나라로 저 도시에서 이 도시로 유리방황하며 살아갈 때 내 마음이 찢어지도록 아팠다. 내 마음은 저 아비가 절규하고 있는 것처럼 내 마음이 그토록 아팠단다. 근데 저에게 질문하시더라고요. 너는 그 마음이 있느냐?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이스라엘을 향한 그 마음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뭐 성지순례 가니까 좋지, 예수님 고향 가니까 좋지 이랬지, 그 백성, 그 아들을 향한, 장자를 향한 아버지의 그 뜨거운 사랑이 제 안에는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이 유대인 볼 때 정말 그렇게 보려고 얼마나 기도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저토록 그토록 사랑하시는 저 아들들, 저 장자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데이비드 차 우리 선교사가 월요일날 저에게 이 kam 선교 와서 말씀을 좀 전해달라고 했을 때 제가 어, 알았다고 하고 그날 잠을 잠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잠을 자는데 유대인들 꿈을 잘 안 꿔요. 이스라엘 사역한다고 뭐 유대인이 꿈에 자주 나오는 게 아닌데 꿈에 유대인들이 한 광장에 바글바글한 그 꿈을 꾼 거예요. 딱 봐도 유대인이에요. 그 아시죠? 검은 모자에 검은 그 더운데도 그 막 그 검은 옷에 이 머리를 따가지고 뭐 어른, 어른부터 애들까지 광장에 수두룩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근데 제 눈에 한 어린아이, 꼬마아이, 한 여덟 살짜리 아이가, 남자아이가 주목이 되는 거예요.
너무 이제 귀여운 잘생긴 아, 이제 소년이었는데 갑자기 유대인들이 몰려들면서 그 또래 유대인 애들이 그 애를 막 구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주먹으로 때리고 있는 걸 빼앗고 발로 그를 밟고 얘가 어떻게든 거기서 좀 벗어나려고 막 하는데 열 명이 막 달려드니까 꼼짝도 하지 못하고 애가 막 계속 맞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안에서 막 너무 갑자기 꿈인데도 갑작스러운 이 상황에 너무 당황했어요. 근데 제가 너무 화가 났던 게 뭐냐면 주변에 사람이 그렇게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데 아무, 다, 아무도 그를 도와줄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다 그 장면을 주목하고 있는데 아무도 움직이지 않고 그 장면을 다 주목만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너무 꿈속에서 화가 나가지고 그에게 달려가가지고요, 그 아이를 번쩍 안았어요. 작은 아이니까 번쩍 들리죠. 그리고 이제 그 때리는 애들을 이제 멀리 떠나서 이제 안고 가고 있는데 얘가 자기 아빠한테 자기를 데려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아이의 아빠에게 전해주고 꿈에서 딱 깼어요, 제가. 그리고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는데 이게 무슨 꿈이지라고 딱 그냥 제가 물어보는 순간 제 안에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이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캄에 가면은 얘기해라. 여러분이 바로 이 일을 하는 거라고.